네, 저 소개받은 넥스텔 윤재홍입니다. 어, 공식적으로 그 부서는 기술부로 되어 있고요. 현재 그 개발팀에서 어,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어, 제목이 지금 A Choice for Real-Time Multimedia on Intranet 뭐 상당히 좀 거창하게 나오는데요. 그건 아니고 어, 사실 어제 저희 아 먼저 넥스텔이요, 아이에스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인터넷 서비스 업무뿐만 아니라 그 웹 서비스하고 그 웹 개발 그리고 Interanet 개발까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상용 아이에스피가 그 엔본을 이용함에 있어가지고 그 돈이 들어오는 그런 서비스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multicasting 요 서비스를 어떻게 실질적으로 저희 사업하고 연결시킬 수 있을까 그런 어 고려를 해가지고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어, 기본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뭐 많이 skip을 하겠습니다. 저 백그라운드는 다 아시다시피 그 웹하고 unicast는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다는 걸 아실 테고요. 현재 그 Interanet 시장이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. 뭐 real-time 콘텐츠의 그 예로서는 그 기업 내에서 그 온라인 트레이닝이라든지 뭐 원격 교육이라든지 그 마케팅 그리고 그 화상회의 뭐 real time으로 그룹 그 공동 자본 거라든지 그 내부 티비 broadcasting 이런 정도 real-time 콘텐츠가 있겠습니다. 그 Multimedia 어플리케이션 쪽으로는요, stream 잘 아시다시피 stream 어플리케이션하고 multicasting support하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. 윗부분들은 상당히 유명한 그런 스트리밍 프로그램들인데요. 사실 스트림웍스나 뭐 리얼플레이나 다 그 multicasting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돼 있는데 이게 그 표준화된 규격을 따른 건 아니고요. 음, 독자적으로 구현한 그런 어, multicasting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스펙이라든지 그런 게 안 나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그 어플리케이션들은 그 엔본에서 자주 쓰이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 소개고요. 어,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까요? 그러니까 어, 표준의 부재고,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그런 프로토콜들을 이용하고요. Stream 어플리케이션들이. 그리고 unicast 기반이고, 그 접속한 사용자들이 늘어남에 따라서 씨피유하고 bandwidth를 그만큼 배수로 어, 잡아먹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이유 때문에 좀 효율성이 떨어지고요.
Multicasting을 이용하는 이유로서는 이 정도가 있겠죠. 그 real-time information 전송이 가능하고 다양한 그 데이터 타입을 지원하고 그리고 쌍방향 통신, 그리고 어, stream unicast 기반에 비해서 씨피유나 대역폭을 상당히 감소시킬 수 있고요. 그리고 인터넷 표준 안으로 그 제정된 거기 때문에 이 프로토콜들을 표준에 따라서 개발할 수 있습니다. 어, Interanet 쪽을 살펴보면요. Interanet 기능이 어, 대략적으로 이 정도, 현재 국내에서 나오는 Interanet 기능이 이 정도 되는데요. 비비에스 시스템 정도, 그리고 그 인터넷 메일하고 내부 메일을 같이 포함한 그런 시스템, 그리고 document manage, 그리고 프로젝트 scheduling 같이 공유해가지고 하는 거, 그리고 주로 피엠이라고 하는데요. 개인, 개인정보 관리 그런 정도, 그리고 뭐 전자결제도 들어가고요. 근데 현재 제대로 구현이 잘 안 되는 부분이 그 화상회의 쪽이거든요. intranet에서. 사실 intranet이 제대로 그 역할을 수행하자면 이런 그 다양한 그 Multimedia 회의라든지 그리고 뭐 공유보드라든지 이런 서비스가 지원이 돼야 되는데 아직 국내 Interanet 제품들은 이, 어, 이쪽에서 많이 취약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어, 이런 그 취약점 때문에 이 multicasting 어플리케이션을 intranet에 그 포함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. 어, 엠본으로 인터넷을, 그러니까 multicasting 기능을 인터넷에서 포함시키면 어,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가능할 겁니다. video conferencing이라든지 어, 원격 교육, 그리고 내부 이제 방송 시스템, 아니면 <clears throat> 뉴스 newscasting 같은 것은 이제 netcast라든지 그 다양한 그 캐스팅 push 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캐스팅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게 진정한 push 시스템은 아니죠. 어, 이 multicasting 기본, 어, multicasting을 이용할 때 진정한 그 push 기술이 나타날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. 어, real time으로 그룹 공동 작업이 가능할 겁니다. 저희가 그 사실 이 개발을 목표로 해가지고 시작을 한 게 사실 이번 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준비 단계고요. 대략적인 목표 정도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이걸 저희 intranet은 백 퍼센트 자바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초기에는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그 C 플러스 플러스, Visual C 플러스 플러스 기반으로 대략적으로 테스트 비슷하게 구현이 된 다음에 아마 자바 쪽으로 porting이 될 예정입니다.
뭐 대략적으로 수-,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. 그 이게 지금, 어, 엔본 어플리케이션으로 직접 중계를 보시면 상당히 답답하거든요. 저도 보면 답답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랜 환경이나 아니면 이제 고속 웬 환경, 기업 내부 웬 환경을 타겟으로 잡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사, 사실 multicasting 지원으로는 그 broadcasting이라든지 컨퍼런스 이런 부분에서 이점이 있는데, 기존에 했던 그런 자료를 브이오디 서비스를 할 때는 multicasting이 그렇게 적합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유니캐, 브이오디라든지 이런 서비스를 위해서는 unicasting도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건 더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, 현재 Interanet 시스템이 web-base 시스템인데요. 이것과 어떻게 효율적으로 연결을 시킬지 그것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사항입니다. 그리고 다양한 코덱 그 규격을 만족시켜야 되는데, 어, 엔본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코덱이, 어, 에이치 이백육십일 이런 정도 지원이 되는데, 사실 화질이 떨어지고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내부적으로 고속 환경에서 쓰기 위해서는 엠펙 정도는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multicasting, 기-, multicasting 기반의 다양한 그 프로토콜들을 지원을 당연히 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가능하면 현-, 초기 단계에서는 그 프리셉트라든지, 어, 다양한 회사에서 제공하는, 어, development kit를 이용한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해가지고 Real-time multimedia에 대한 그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. 엔본 자체가 아직 성숙은 되지 않았지만, 어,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고, 어, 엔본하고 intranet이 그 결합될 때, 어, 상당히 효과가 뛰어나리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가 엔본이라기보다 그 multicasting을 그 intranet에 접목시킨다고 생각하는 게 낫겠지만, 항상 그렇습니다. <laughs> 저 개발 일정은 약, 어, 일 년 정도를 잡고 있고요. 어, 지금 그러니까 목표라는 시스템의 그 규격은 사실 다음에 발표하실 프리셉트의 그 아이피티브이 스펙을 어느 정도 따라갈 예정입니다. 물론 그 전체 다 구현하기는 아직 무리일 것 같고요. 기술 축적이라는 의미에서, 어, 시작을 해보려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